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영훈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실무 제삼십팔 강 육 중개기법 칠 selling point와 closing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개기법은 여러분들이 부동산 학개론 볼 때 부동산 마케팅 배우신 게 기억이 나실 거예요. 마케팅. 그 마케팅에 해당하는 겁니다. 기법이 중개하는 방법을 얘기하는 건데, 중개를 하려면 자기가 가진 물건을 홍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바로 그 부분에 해당하는 게 중개기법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배울 때 소비자 입장에서 배운 중개기법 중에 에이아이디에이 원리라는 게 있을 거예요. 소비자 입장에서 그 에이아이디에이 원리가 소비자 입장, 중개, 소비자 입장에서 본 중개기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생산자, 즉 중개업자 입장에서 보는 그 중개기법이 바로 그 부동산 판매 과정에서 나타난 중개기법입니다. 먼저 그 중개심리, 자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본 중개심리를 보는 겁니다. 중개심리 A I D A 원리라고 그러는데, 이 에이아이디에이 원리는 약자죠. 약자. 앞머리 글자만 딴 겁니다. 자, 먼저는 attention. A는 attention. 차렷. 그러면 옛날에 학교 다닐 때 attention 그랬거든요. attention, 차렷, 주의, 주목, 주목하라, 뭐 이런 뜻입니다. attention의 약자가 A입니다. 이거는 바로 우리말로 해석을 하면 주목, 예, 주목, 뭘 시선을 집중한다는 얘기죠. 주목 단계라고 합니다. 자, 이런 거는 이제 물건에 대한 광고를 하는데 어떤 특성이나 개요를 설명하는 단계고, 주목하게 하는 단계고, 그 다음에는 이제 흥미 단계. I가 interesting. 자, inter, I N T E R E S T. 자, interest. 흥미 단계죠. 흥미. 상대에게 흥미를 끌게 하는 겁니다. 자, 주목 흥미 단계. 두 개 다 광고 단계인데, 자, 이 광고는 이제 이때 주목은 좀 개략적인 광고가 되는 거고, 개략. 흥미 단계에서는 구체 손님이 왔을 때입니다. 홍보를 하는데, 이때는 어떤 판매소, selling point라고 그래요. 판매 소구점이라고 그러는데, selling point. 자, 판매, 포인트니까 selling, 물건을 파는데 핵심이 되는 거예요. Selling point. 즉, 사고자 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 어떤 혹하게 하는, 예, 물건을 팔 때 selling point 그러면 그 어떤 그 물건에 만족을 줄 수 있는, 소비자에게 만족을 줄 수 있는 부분, 어떤 매력이나 특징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거를 설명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흥미를 느끼게 하는 단계고, 자, 그 다음은 이제 그 desire, 욕망, 뭘 욕구하다. Desire. 자, 욕망 단계, 욕망 단계. 막 이 물건을 갖고 싶게 하는 마음이죠. 특히 이건 어떤 때 나타나면 현장에 답사 안내를 해갖고 구체적으로 물건을 보여줍니다. 물건을 보여주면서 고객의 반응을 살펴보면 참 이 집 마음에 든다 막 이런 눈빛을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욕망을 끌어올리는 단계, 바로 욕망 단계입니다. 자, 요 욕망 단계가 되면 이제 클, 요때 뭘 하냐면 욕망을 끌어올리는 클로징 단계는 아니고 클로징, 계약을 얘기하는 거예요. 클로징을. 클로징을 시도하는 단계, 시도, 시도. 아, 그러면 계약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네. 마지막 단계가 이제 A, 바로 마지막 단계가 액션이 액션, 계약 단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클로징 단계, 마지막은 마지막 단계가 바로 행동, 예, 행동 단계, 액션. 행동 단계로 이제 고객의 욕망이 성숙하면 계약을 하는 거죠. 요게 바로 이제 클로징 단계 또는 계약 체결에 이르는 겁니다. 이제 요게 고객의 입장에서, 이건 고객, 고객의 관점에서 요 전에 이제 물건을 준비하고 계약 끝난 이후에 뭐 임대차 같은 경우에는 그 주택 확정일자 받는 법도 알려줘야 될 것이고 동사무소 어딘지 알려줘야 될, 요건 그 이후의 단계고 그런 건 없어요. 여기서는 이거는 철저히 소비자 관점에서 본 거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 본 겁니다. 그래서 앞 글자만 떠서 A, I, D, A, I다, 뭐 A다, 뭐 이렇게 발음하는데 외국어니까 그냥 우린 편하게 아이다 원리 이렇게 외우셔도 됩니다. 자, 이런 게 있고, 그 다음 단계는 이제 부동산 판매 과정에서 이제 중개업자 입장에서 두 번째는 판매 과정에 이제 판매 과정, 부동산을 판매하는데 중개업자 입장에서 본 과정을 보는 겁니다. 이거는 요거 좀 다르겠죠. 중개업자 입장이니까 이거는 소비자 입장, 매수인 입장이고, 여기 어디 매도인이 어디 있어? 다 매수인 입장이지. 사는 사람 관점, 소, 수요자 입장, 이거는 이제 공급자 입장일 수도 있고 중개업자니까 공급자 입장이 되는 겁니다, 사실은. 그리고 양쪽에 대해서 중개를 하는 사람이니까 공평하게 공정중개 의무가 있는데, 어쨌든 판매 과정을 이제 하나씩 보면 첫, 첫 번째, 이 구체적인 실무에 여러분들이 이제 중개업에 들어갔을 때, 임했을 때 이러한 과정을 거칩니다. 첫 번째는 이제 물건도 확보해야죠. 자, 물건 확보 플러스 뭐도 확보해야 돼요? 고객, 물건을 살 사람, 매도인, 매수인, 임대인, 임차인을 확보하는 단계예요. 물건과 고객을 확보하는 단계죠. 자, 물건을 확보하고 고객을 확보하는 단계고, 요때 어떤 거 하냐 하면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 각 자동차, 주차되어 있는 자동차에 있는 호수하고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 놓는 단계입니다, 이게. 그리고 부동산 분여해야 하고 친하게 지내고, 그리고 이게 리스팅 관리하는, 리스팅 농장을 관리하는 그 단계예요. 자, 두 번째, 요 단계 다음에 뭘 하냐면 이제 준비를 해야죠. 물건도 확보했고 고객을 확보했으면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의뢰한 물건하고 고객하고 맞는 게 있나 없나 살펴봐야 될 것이고, 그리고 고객이 선택할 수 있는 적당한 물건을 또 준비해야 되고, 요 준비 단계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준비는 고객 이미 준비가 다, 즉 자기가 확보한 물건에 대해서 훤히 꿰뚫고 있어야죠. 몇 평짜리 물건이 어디에 있고, 아, 몇 제곱미터짜리가, 그리고 어떠한 용도로 있는지, 그리고 고객이 뭘 원하는지 알면 준비를 마신 여긴 도표상에 나오는데 실제는 순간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아, 이 고객이 뭘 원하는구나, 이 물건하고 매치해줘야지 하고 바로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사실 실제 실무에서는 세 번째에서는 뭐야? 접근이에요. 접근, 어프로치, 접근 단계. 예, 접근 단계. 뭐냐면 고객이 왔어. 그럼 그가 뭘 원하는 물건을 딱 말하면 벌써 머릿속에 갖고 있는 자기의 매물 중에 뭐가 맞는지 탁 맞아 떨어진다고요. 그거를 바로 설명을 해줘야 되죠. 접근 단계. 즉 고객에게 접근해서 고객이 왔을 때 고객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요때 요 접근 단계에 고객하고 부딪혔으니까 요 두 개의 단계가 접근 단계에 연결이 되는 거예요. 바로 그 에이아이디에이에서 A하고 I, 즉 주목 단계하고 고객이 왔으니까 설명을 좀 해줘야 될 거예요. 대략적으로. 그리고 흥미를 이끌어 줘야 되지. 그 사람이 원하는 물건이 뭔지 정확히 파악하고 흥미를 이끌어 주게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고객이 흥미를 이끌면 한번 가서 직접 보시죠, 고객. 자, 그러면 현지 안내를 하는 겁니다. 자, 현지 안내. 현지를 안내를 하면 고객에겐 항상 여러분들 중개 실무에 임하면 고객 마음에 드셔도 일절 말씀하지 말고 구경만 하시라고, 거기서 좋다라는 반응을 보이시면 매도인이 튕길 수가 <laughs> 있습니다. 요령이에요. 요건. 요건 실무 시험 문제는 안 나오는데 실제 현장에 가면 고객에게는 그렇게 말씀하시고 매도인에게도 귀뜸을 해주셔야 돼요. 팔고 싶어서 안달이 난 것처럼 행동을 하면 가격을 상대가 많이 깎으니까 그냥 태연하게 편안한 모습으로 집도 깨끗하게 치워놓고 보여주십시오. 요, 그래야 공정중개가 되잖아요. 양쪽을 조율할 수 있고. 자, 현지 안내하고 현지 안내한 상황에서 무엇을 하는 게 아니라 제 현지 안내 플러스 돌아온 다음에 이제 제시를 하는 거죠. 근데 현지 안내를 했을 때 욕망이 끌어들여. 그리고 돌아와서 중개사무실 다시 돌아왔을 때 이 집 어떠냐고 이제 제시를 하는데, 요 단계가, 요 단계, 현지 안내 및 제시가 바로 욕망 단계예요. 요 욕망 단계가 현지 안내 및 제시의 단계가 되는 거고요. 이제 다섯 번째, 다섯 번째 단계가 이제 클로징 시도. 예, 클로징 시도.
시도를 해야죠. 계약하시겠습니까? 좋습니까? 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매매 같은 경우, 자, 역시 요 단계 사, 오 단계가 다 욕망 단계에 해당이 되는데, 일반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매도인하고 매수인이 있으면 매도인은 예를 들어서 이억에 팔아, 이억 천만 원에 팔아주죠. 매도인이 이렇게 나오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매수인이 이억에 사고 싶소. 천만 원 좀 깎고 싶소. 이러면 전화를 합니다. 뭐 둘 다 부를 수는 없죠. 아직 거래가 된 게 아니니까. 그럼 매도인에게 전화해서 고객이 그 집을 봤는데 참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사고 싶어 하는데 가격을 좀 조정을 원합니다. 그러면 얼마까지 원합니까? 그러면 이억에 원합니다. 한 천만 원 정도 감했으면 합니다. 그러면 이쪽도 생각하죠. 지금 내가 천만 원을 깎아준다 그러면 집값만 떨어지니까 계약서 쓰는 날 돈 계약금 갖고 오면 그때 내가 깎아주겠다고. 그럼 계약이 된 겁니다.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 하고 매수인에게 얘기해서 계약을 하신다면 당장 계약을 하신다면 깎아주고 그게 아니라면 안 깎아준답니다. 그러면 매수인 입장에서 깎아준다니까 당장 계약하고 싶으니까 그럼 날 잡아주십시오. 아무 때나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양쪽에 전화해서 날 잡아서 나오십시오 해갖고 계약금 이천만 십 퍼센트니까 해서 결의를 하는 겁니다. 그게 중개업자의 능력이죠. 자, 그게 클로징 시도는 계약하기 직전까지 얘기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그 과정을 거친 다음에 클로징 하죠. 이제 클로징, 이건 클로징 단계, 계약하는 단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계약을 하고 그 계약에 그 했으면 요 클로징 여기서 끝나요. 사실 판매 과정은. 근데 실무에서는 그 클로징 한 다음에도 고객하고 계속 유지를 해줘. 왜? 그 사람이 살다가 또 이사 갈 때는 누구에게 또 그 부동산을 내놓겠습니까? 자기에게 잘해준 중개업자에게, 그 사람에게 내놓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저 중개업자가 나를 좀, 좀 부-, 재산적으로 좀 약간 덤탱이셨다는 느낌이 들면 거기다 안 내놓죠. 불친절했다고 느끼다든가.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이 항상 친절해야 되고, 그리고 양쪽에 공평해야 돼요. 어느 한쪽만 편들었다는 인상을 주면 사람들이 묘하게 다 알아요, 그거를. 그래서 공정하게, 그리고 항상 고객형이라는 거, 그런 거를 심어주면 여러분들은 훌륭한 중개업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요런 과정을 겪어서 중개가 되고, 그 중에 지금 아까 셀링 포인트 한 얘기를 했는데 그 셀링 포인트만 워낙 중요한 부분이니까 뭘 설명을 하려면 뭘 알아야 설명을 할 거 아니에요. 고객이 원하는 게 무언지 그거를 다시 한번 공부하는 거고, 클로징은 계약을 하는 거 부분에 대한 거를 좀 더 중점적으로 칠 번으로 뽑아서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셀링 포인트 어떤 건지 한번 셀링 포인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링 포인트. 물건을 팔 수 있는 핵심, 초점이에요. 물건을 팔 수 있는 어떤 포인트. 즉 매수인, 사고자 하는 사람 입장에서 혹하게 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요점이라는 거죠. 자, 셀링 포인트 영어로 쓰면 셀은 팔다는 거고 ing가 붙었으니까 현재 팔고, 팔고자 하는 진행 중에 있다는 얘기고, 그거의 포인트, 요, 핵심, 어떤 딱 집어주는 점, 물건을 팔 수 있는 핵심이 되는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즉 부동산의 특징 중 우리가 팔고자 하는 물건은 부동산이니까 부동산의 특징 중에서 매수인, 구매자의 마음에 썩 들게 하는 매력이나 특징을 셀링 포인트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셀링 포인트는 구분이 되죠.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부동산 학개론 할 때 기술적 측면, 경제적 측면, 법률적 측면 이거 배운 게 기억이 날 거예요. 그렇게 구분이 되는 겁니다. 첫 번째, 기술적 측면. 기술적 측면은 얼마나 부동산이 이게 기능이 좋은가. 이건 기능을 보는 거예요. 기능을. 신규 아파트 분양 같은 경우가 주로 이런 면이 어필이 되는 거죠. 기능 같은 거. 부동산의 설비라든가 신공법, 그리고 홈 오토매틱 같은 거, 요즘 새로운 아파트 그런 걸 보는 게 기술적인 측면에서의 셀링 포인트고, 두 번째 경제적인 측면에서의 셀, 셀링 포인트가 있어요. 경제적인 측면에서. 경제적 그러면 돈 아니에요. 그러면 돈은 비용은 짜, 싸게 이익은 크게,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가격, 가격이 좀 주변 시설보다 낮냐 높냐, 그 다음에 임료, 차임이 낮냐 높냐, 이런 거 보는 겁니다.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그리고 지역의 그 발전 전망, 이게 재개발이 될까 안 될까, 뭐 이런 이런 경제적인 거와 관련된 건 다 경제적 측면의 셀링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아파트가 좀 오래됐어요. 오래됐지만 층수가 낮아. 여기는 십 층짜리 아파트지만 재개발이 되면 여기가 상업지구로 변하기 때문에 삼십 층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 돈 들이지 않고도 그 백 제곱미터 아파트를 이백 제곱, 백, 백사십 제곱미터로 늘려갈 수 있습니다. 이런 셀링 포인트를 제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기 지역에 대해서는 그 중개업자, 공인중개사가 제일 전문가이기 때문에 잘 압니다. 자, 세 번째, 법률적 측면. 자, 법률적 측면의 셀, 셀링 포인트. 이거 뭐 소유권의 하자 여부가 있다든가 없다든가. 자, 그리고 토지 이용 그 할 때 공법상의 제한이 있나 없나. 법률적 측면의 셀링 포인트가 어떻게 셀링 포인트가 됩니까? 라고 질문하는 분들이 가끔가다 있어요. 이거 됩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러는데, 공인중개사 할 수 있는 업무가 중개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입찰 대리 신청할 수 있다고 그랬죠?
경매 물건 받을 때 뭐 분석이에요? 뭐 다 법률적인 권리 분석이에요. 이거 할 줄 모르면 경매 입찰 대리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경매 물건이 좋은 건 안 돼 사람들이 입찰을 안 해. 여러분들이 자꾸 아파트나 조그만 토지만 생각하는데 큰 상가 건물 같은 건 경매로 입찰 대리해주면 수수료만 몇 천만 원이에요. 그런 거 큰 단위 큰 걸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조그만 것도 물론 중요한데, 자, 몇 층짜리 건물이 경매로 나왔어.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게 오십억이야. 최저 경매 가격이. 입찰을 안 해. 아무도. 유찰이 몇 번씩 됐어. 그래서 한 이십억까지 떨어졌다고 쳐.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야. 자, 이렇게 떨어지면 이게 왜 떨어졌는지를 알아야지. 자, 오십억을 이십억에 아무도 안 산다는 얘기는 이상한 거 아니에요. 대부분 이런 거면 유치권 들어가 있어요. 이게 유치권. 그러면 그 유치권이 진짜 유치권인지 가짜 유치권인지 그거 밝혀야지. 이게 만약에 가짜 유치권이라면 이거 이십억, 이십일억 써갖고 낙찰하면 삼십억 버는 거예요. 근데 그 유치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도 몰라. 그런 경우 많아요. 법률적 셀링 포인트. 요 셀링 포인트를 본인이 백 퍼센트 이게 가짜 유치권이야. 그러면 이거는 민사집행법에 의해서 그, 그 가짜 유치권은 법률적 처벌을 받을 수가, 형사 입건이 되는 수도 있어요. 그런 걸 다 권리 분석을 해서 이 사람에게 이거를 이십이억에 제시하면 당신은 낙찰받을 수 있습니다. 이 유치권은 내가 책임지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어떠어떠한 방법에 의해서 얘기하면 이십억에 대한 수수료 받을 거 아니에요. 이십이억에 낙찰받았다면 그 수수료 받는 거라고요. 자, 법률적 의미의 셀링 포인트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단순히 중개를 할 때는 요게 별로 안 중요해. 아니, 뭐 등기부등본 띄워보면 다 나오니까. 근데 경매에 있어서는 엄청 중요한 거예요, 이런 게. 법정지상권도 그렇고 그런 것들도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자, 네 번째. 그런 내용들로 이제 다 공부를 하셔야 되고, 자, 정책적 측면. 앞으로 이 지역이 어떤 식의 정책, 부동산 정책의 영향을 받을 건지, 부동산 정책의 변화를 보는 거고, 요즘 예를 들어서 이 디티아이 규제라는 게 있잖아요. 디티아이. 물론 경제적인 거랑 이제 정치적인 거랑 결합이 된 스타일인데, 이 디티아이 규제는 뭐냐면 부동산 그 대출 규제, 대출, 부동산의 가치. 자, 부동산 가치니까 쉽게 얘기하면 아, 부동산 가격을 생각하면 돼요. 가격에 대해서 대부, 융자금, 융자 비율이에요. 이 융자 비율이 이거를 예를 들어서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 그러면 일억짜리 아파트 칠천만 원까지 융자 받을 수 있는 거고, 아, 이거 안 돼. 사십 퍼센트로 줄여. 그 일억짜리 아파트 사천만 원만 융자, 내 돈 육천만 원을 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대부 비율, 디티아이 규제, 디티아이 비율이 높을수록 집 사기가 편한 거예요. 대출 편하게 받으니까. 디티아이 규제가 심해, 즉 비율이 낮을수록 내가 융자할 수 있는 돈이 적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집 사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정책적인 거 굉장히 복합적인 요인이죠. 이런 것들은 이게 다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한 물건의 안에도 이게 다 복합돼서 나타난다는 걸 설명을 하려고 얘기를 해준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사회문화적 측면이 있어요. 사회문화적 측면. 자, 사회. 공공복리시설이 잘 돼 있다든가, 주택가 같은 경우는 주변에 뭐 호수공원이 있다든가 이러면 그 아파트 단지라든가 단독주택이 가격이 올라갈 것이고, 주변에 매연이 나온 공장이 있어 가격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 걸 다 살펴서 셀링 포인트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주변에 공장이 있으면 뭘 얘기해야 돼? 아, 직장하고 거리가 가깝습니다. 이게 다 중개업자 요령이에요. 아파트가 있어. 이게 한 예를 들어 이십 층이라면 맨 위층이 물건으로 놨어. 그럼 무조건 일 층부터 이십 층까지 다 로얄층인 거야. 중개업자 입장에서 이십 층이 나오면 전망이 좋습니다. 일 층이 나왔어. 전기요금 안 냅니다. 엘리베이터 안 타면 안 타기 때문에 전기요금 안 내. 중간이 나왔어. 아, 중간에 있는 게 제일 따뜻하고 겨울에도 여름에 시원하다고. 다, 다, 다 로얄층인 거야. 물론 일반적인 로얄층이 있지만 그거는 일반적인 로얄층이고 중개업장에서는 실무 입장에서는 다 좋은 겁니다. 그래서 셀링 포인트는 실제 이렇게도 하지만 그거를 포장해서 말하는 중개업자의 능력에도 관련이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을 좀 해주십시오. 자, 요렇고 이 부동산의 판매 소구점 같은 경우는 이 셀링 포인트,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관리비가 좀 적게 든다든가 도둑놈 방지가 잘 되든가 뭐 이런 것들이고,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개축이 쉽다든가 뭐 마당에서 개를 키울 수 있다든가 자기 땅을 좀 관리할 수 있다든가 이런 것들이 그 셀링 포인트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클로징. 자, 클로징은 계약이 있어서 계약을 하는 거니까 중개에서 제일 마지막 마무리 단계예요. 그리고 일방적으로, 일반적으로 클로징 그러면 거래 계약서 쓰고 매도인 매수인 도장 찍고, 그리고 확인 설명서 쓰고 매도인 매수인 도장 찍고, 중개업자나 소속 중개업자가 있다면 거기다 그 중개업자하고 소속 공인중개사가 그 자기 이름 서명하고 나 도장 찍고 나눠주는 그 단계를 얘기하지만, 임대차 같은 경우는 그 이후에 그 저 주, 주, 주민등록하는 방법 같은 거, 그리고 확정일자 받는 방법까지 다 알려주는 걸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자, 이 클로징이라는 게. 그리고 이 클로징은 그 한 번 일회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매수인이 왔는데 마음에 안 들어, 안 든다고 아, 나 안 해 이럴 수 있지만 매물로 나온 물건이 꼭 하나만 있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 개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이후에 순차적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시도할 수 있는 거라 중개업자는 항상 인내와 끈기를 갖고 클로징을 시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클로징이 돼야만 보수를 받기 때문에 클로징에 대한 각별한 유념을 해야 되고, 또 클로징 할 때 거래 당사자만 있는 게 편하지 제삼자가 거기에 끼면 꼭 해설에 삑해요. 아, 옆집은 수수료 싸게 했는데, 아, 어디 가면 더 싼 거 있는데 거래가 깨지기 딱 좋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제삼자 가급적 배제하고 당사자들만 오게 하는 게 요령입니다.
자, 뭐 클로징 방법 같은 거는 한번 읽어보시면 아니까. 자, 오늘은 공인자, 저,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실무 제삼십팔 강 육 중개기법 그리고 칠 셀링 포인트와 클로징에서 같이 공부하였습니다. 자, 어깨 한번 펴시고 심호흡하고 계속해서 공부해 주실 걸 부탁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